자, 확인체크 육십이 번입니다. 아, 굉장히 어려운 문제예요. A 곱하기 B 곱하기 C 세 자연수를 곱해서 홀수란 얘기는 결국 A, B, C 모두 홀수란 얘기죠. 둘 중에 셋 중에 하나라도 짝수가 나오면 곱셈했을 때 짝수가 되어버리니까 세 개 다 모두 홀수다. 그리고 십이보다 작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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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점 커지는, 이거 앞에 방금 봤었지? 엑스원보다 엑스투가 더 클 때 이면 에프엑스원보다 에프엑스투가 더 크거나 같다. 요거 중복조합의 조건이었죠. 중복조합. 그래서 요거를 함수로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은 함수 에이비씨가 이렇게 있는데 y가 지금 홀수니까 십이보다 작은 홀수니까 일, 삼, 오, 칠, 구, 십일 이렇게 여섯 개가 있다고 생각할 수 있는 거지. 여섯 개에서 이제 x에서 y로 가는 요 함수의 개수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. 여섯 개 중에서 세 개를 고르는 거예요. 여섯 개 중에서 중복 허락해서 세 개를 고르니까 육 씨 삼, 육 에이치 삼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구니까 일 빼서 팔 씨 삼이 되고 팔, 칠, 육, 삼, 이, 일 착착착 팔, 칠에 오십육 개 이렇게 이제 답이 나올 수 있겠지. 이런 식으로 이제 구하면 되겠다.